모순의 아름다움. 나와 너는 지치지 않고 싸웁니다. 때론 은밀하게, 때론 격렬하게. 나와 너는 싸우는 중에도 조금의 유익이 될 것 같으면 티 안 나게 우아한 휴전도 합니다. 잠시 서로의 창을 숨기고 서로의 방패만을 내보이며 타협도 해보지만 그리 오래가지 않습니다. 우아한 휴전 끝에 새로운 기술로 상대의 아킬레스건을 찾아 공격합니다. 그것이 나중에 나의 아킬레스건의 끊어짐이라고 알고 있어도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을 견뎌낼 힘이 없습니다. 너무 오랜 싸움으로 창끝이 닳아질 만도 한데 신기하게도 창을 다루는 기술만 늘어 한 번에 여러 군데에 치명타를 입히기도 합니다. 알게 모르게 서로의 기술을 익힌 덕분이지요. 다행이라면 세월 속에 무너진 육신의 연약함으로 환경 속에 던져진 물질의 필요함으로 상대의 도움이 필요하기에 서로의 창을 감추며 서로의 방패로 잠시 휴전의 기쁨을 누리며 또 다른 생각들로 분주합니다. 나와 너의 모순의 관계는 이해득실에 따라 이랬다 저랬다 합니다. 십자가로 찾아오신 주님과도 지치지 않고 싸웁니다. 때론 은밀하게, 때론 격렬하게. 나와 너와의 싸움으로 얻은 기술을 총동원하여 주님께 맞서봅니다. 말씀이 조금이라도 유익이 될 것 같으면 티 안 나게 우아한 휴전을 시도합니다. 이미 나의 창에 찔려 죽으신 그리스도 예수님을 의자 삼아 휴식하며 말입니다. 우아한 휴전 끝에 새로운 말씀으로 또 다른 그리스도 예수님을 찾아 공격합니다. 나의 창에 찔려 죽으신 그리스도 예수님을 의자 삼아 휴식하며 또 다른 생각들로 분주합니다. 주님이 시작하신 일방적인 싸움이기에 그 어떤 타협도 그 어떤 도움도 필요 없는 일방적인 십자가 죽음으로 이해 득실에 따라 이랬다 저랬다 하는 모순덩어리를 덮고 가시니 모든 만물 위에 심판주 되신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해할 수 없는 모순의 영원한 세계에 빠집니다.